음식물 버리라고도 시켜요. 아, 교무실을 자기네들이 청소를 안 하고 애들을 시키는 거? 아이, 뭐 그 화장실도 청소하고 그랬어요. 지금은 화장실 다 아줌마들이 와서 청소해주잖아. 어? 근데 저 때는 그냥 화장실 있잖아요. 손걸레로 바닥을 닦았다니까 진짜로. 어? 막 욕조 이런 거 있잖아. 아, 욕조래. 그 변기, 변기 막 똥 묻은 거, 똥 튄 거 이런 것도 어, 그냥 손걸레로 닦으라 그랬어. 미친 선생인 줄 알았어. 어? 이걸 어떻게 해 이랬는데, 어? 다 시키니까 하는 거 있지. 어? <laughs> 교무실 청소 당번이 따로 있어요. 그 밤마다 구역이 있잖아요. 화장실부터 해서 어? 청소 구역이 있잖아. 어? 가지고 학교 <laughs> 화장실 못 가겠어. 더러워서. 청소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냥 물로만 닦아요. 아이, 그 안 된다니까. 그러면은 화장실 청소 제일 중요해 사실은. 사실 진짜 화장실이 진짜 깨끗해야 이 삶의 질이 올라간다니까. 어? 아, 밖에서 특히 여자분들은 더 심할 것 같아. 어, 남자분들은 그냥 어? 야, 안 싸면 되잖아. 어? 똥 마려운 거 아니면 안 누면 되잖아. 근데 어, 거기 이렇게 변기 안 낸 거 있잖아. 막, 어? 안 틀리는데 막, 어? 똥 막 튀어 있고, 어, 막 토 묻어 있고. <laughs> 아, 너무, 너무 짜증난다니까, 진짜 그냥, 어? 그냥 똥 보고, 야, 니네 조용히 들어가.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니까? 어? 자, 초등학교 때 진짜 화장실도 못 갔네, 겁 많아서. 예, 진짜 저도 그랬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저는 어렸을 때 똥 못 누고 집에 오다가, 어, <laughs> 밖에서 어, 터진 적 있어. <laughs> 초등학교 때. 어? 우린 변기 청소도 안 시키고 세면대 청소만 시킨다고요? 어? 좋은 데네. 어? 자. 그러니까 이 공중 화장실은요, 어느 정도 더러울 수밖에 없어. 어. 근데 더러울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보세요. 그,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 휴게실 화장실 봐봐. 그런 데는 진짜 신경 많이 쓰잖아. 어? 그렇게 돼야 되는데. 학교에서 조퇴했어요. 그러니까 나도 조퇴해서, 어, 나는 있, 나 되게 많아요. 조퇴해갖고 집에 와서 똥 눈 적. <laughs> 엄청 많아, 나는. 어. 그 양호실 간다 그러고, 어, 배 아프다 그러면은 양호실 옆에 화장실을 쓰게 해줘. 선생님 거. 어? 그래가지고 그 양호실에 누워있다가 거기서 누고 막, 어? 왜 다 안 하냐고 인벤이 꽉 찼어요. 예. 아, 근데 물론 이제, 어, 선생님한테는 저걸로 하지. 그 뭐야. 아, 배 아파서, 어, 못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이제 양호실 가봐라. 이러고 양호실 갔다가, 어? 못 누면은 막.
초등학교 때 컴퓨터 밤새 하다가, 어, 다음날 학교에서 앉아서 있다가 자서 집에서 깨어남. 어. 자, 학교 화장실에서 담배 냄새 많이 나요? 아, 또 학교 화장실에서 담배를 이렇게 핍니까 요즘? 어? 아니, 우리 때도 피기는 폈어. 어? 밥 먹고 왔어요. 아, 지금 화장실 얘기하고 있었는데 타이밍이, 어? 좀 그러네. 자, 스타듀밸리 언제 시작했어요? 아, 한, 한, 한 시간쯤 전에 했네요. 자, 요거, 요거 이제 다 나왔겠죠? 넣어줍시다. 자, 변기에 월치스 캔만한 똥 좀 가지고. <laughs> 아, 꼭 이렇게 크기를 꼭, 어? <laughs> 해야 됩니까? 아, 근데 진짜 화장실 제일 극혐인 게 물 안 내리는 사람들. 아, 최고 진짜 제일 싫어. 어? 아, 물은 내려야지. 물 내리면 되죠. 왜 안 내리는 거예요, 그거? 왜 안 내려요? 물을? 아니, 아나콘다 자랑하나? 어? <laughs> 아니, 아니, 그, 있잖아. 이렇게 화장실 들어갔는데 변기 뚜껑이 닫혀 있어. 어? 그, 이거 열어보면은, 아, 과연 있을까 없을까? 아, 아, 떨린다. 아, 이거, 어? 아, 누가 깨끗하라고 닫아놓은 걸까? 아니면은, 어, 누가 <laughs> 서고 그냥 닫아놓은 걸까? 아, 일단 열었는데, 서프라이즈! <laughs> 어? 그 진짜, 어, 너무 싫다니까. 극혐, 극혐. 아, 확률이 한 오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 어? 어? 서프라이즈, 오케이. 어? 똥이나 이렇게 쳐다보면서, 어? 안녕? 막 이러고, 안녕, 귀농왕? 이러고. 난, 난 똥이라고 해. 이러고. 어? 아, 진짜 극혐이라니까, 그거? 어? 랜덤 상자야. <laughs> 랜덤 박스야. 아, 그니까, 급해갖고, 어, 딴 데 갈 수도 없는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자리가. 어? 근데 거기 하필, 어. 아, 진짜 싫어. 어. 아, 왜 안 내리는 겁니까, 도대체? 어. 까먹고 안 내리는 건가? 아니, 뼈, 까먹고 안 내릴 걸 변기 뚜껑은 왜 덮어놔? 변기 뚜껑 닫고 이렇게, 어? <laughs> 할 리는 없고. 아, 제일 싫어. 자, 자기 변은 안 더러워. 난 내 똥도 더러운데. 자, 이거 찾으러 가죠. 찾으러 가기 전에, 어, 자, 단단한 나무 좀. 어, 잠깐만. 어, 단단한 나무 아직 모자란가? 백오십 개였나? 비제이 하려면 조립컴 얼마 정도로 써야 되죠? 어, 근데 저희가 지금 한 본체가요. 본체가 한 육십만 원 정도 돼요. 근데 한 제 생각에 그래픽카드는 전 좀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한 팔십만 원 정도. 근데 좀 더 넉넉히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저 만약에 다시 하라 그러잖아요. 돈을 딱 백만 원을 주잖아? 그러면은 어, 한 사십만 원짜리 방송 송출용 카드, 송출용 피씨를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어, 한 육십만 원, 한 칠십만 원 정도로 게임용 피씨 하나 만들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싶어, 저는. 그래픽카드만 좀 좋은 거 쓰고요. 어, 쿼드코어만 되면 돼. 어. 아이 파이브 이상이면은 어, 문제 없습니다. 그 그래픽카드가 있어야 되고, 없으면 안 돼. 없으면 무조건 있긴 있어야 돼. 꽂은 거라도. 어, 보통 한 엑스 오십 정도, 어, 육백오십이나 칠백오십급 이상은 돼야 어, 비제이 하는 정도의 컴퓨터 그래픽카드 돌릴 수 있어요. 한 십만 원어치는 하는 거. 개인적인 생각인데 <laughs> 대학교에서 똥 누면 놀림 받잖아요. 아, 이렇게 대학교에서, 예. 어, 그러니까 안 들키고 조용히 나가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저 그렇죠. 그거 맞죠. 어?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게 있어. 어? 아, 변기 뚜껑 다 안 닫고 내리면 어, 물 내리면 튀어서 닫고 내려요. 그러니까 어, 그치. 어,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옆사로에 누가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안 나와요. 그래갖고 어, 아예 진짜 안 멈춰. 진짜 한 이십 분, 삼십 분도 걸려. 그 오래 걸리면은 어? 누가 기다리거나 이러면. 그래가지고 저는 대학교 때 뭐 이럴 때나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그냥 수업 시간에 나와가지고 그때 넣었어 그냥. <laughs> 어? 아무도 없을 때, 어? 집 변기처럼 마치 편안하게 그렇게 했어요. 자, 요것도 지어주죠. 맞아? 아, 잠깐만. 나 나무랑 돌 좀 사자. 자, 됐어. 자, 저승사자님 어서오세요. 자, 집, 아, 업그레이드 아니지. 자, 농장 건물. 자. 아! 잡초가 있어. 내 녀석의 목을 잘라버리리. 유튜브도 하고 있나요? 예, 유튜브도 지금 동시, 어, 송출 중입니다. 그러나, 어, 유튜브에는, 어, 지금 많은 분들은 안 계시고 한 일곱 분 정도 보고 계시네요.
유튜브도 한 열 명까지만, 아, 뭐랄까, 동시 시청자 한 이십 명만 찍으면요, 유튜브도 안 심심할 것 같아요, 사실. 어? 그나저나 생방송 시간 바뀌었네요. 아홉 시였는데 여덟 시로 바뀐 지 좀 됐어요. 제가 공지했는데. 재승사장님은 아직 저걸 모르겠구나. 어, 귀농왕 닷컴 들어가서 확인해주세요. 저 방송국에 제가 홈페이지 링크 걸었거든요. 영어로 귀농왕 닷컴 여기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주세요. 저 구백구십구 개 사는 거 모드인가요? 아, 아니, 맞아요. 모드예요, 모드. 예, 모드입니다. 저거, 저거는 진짜, 어, 꼭 깔아야 되는 모드 중에 하나야. <laughs> 저 진짜 피-, 편해요. 진짜 있어야 돼. 어? 자, 요거 배줄게요. 그냥 귀농왕 닷컴 쳐도 나와요? 진짜로? 주소창에? 저기에 제가 이제 방송 시간이랑, 어, 방송 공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 스케줄이, 방송 스케줄이 다 나와 있어요. 거기 가시면. 구글에? 아, 자, 요거를 일단, 어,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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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자, 됐어. 그 다음에 절로 갑시다. 어, 채석장. 아, 채석장이 아니지. 어, 야, 여기 많다. 어? 나무 수액 모아서 어디다 쓰려고 하시나요? 아, 저거 하려고요. 그, 뭐야. 저, 그, 뭐지? 그거, 그거, 그거. 양봉, 양봉. 양봉 하려고요. 아, 진짜 양봉 해야겠다. 양봉이 뭐가 들지? 양봉 슬슬 준비하죠? 어, 양봉이 철이 많이 드네? 철하고 석탄, 나무. 어, 좋아. 가자. 양봉 가자. 자, 오늘 하루 종일 수행평가하고 지금도 방송 보면서 수행평가하는데 너무 하기 싫어요. 어? <laughs> 쉬십시오. 예. 자, 그리고, 어, 상점에서, 어, 철 좀 사주자. 철 사갖고 이제 양봉 준비합시다, 우리. 자. 아, 근데 나 이거 스타후르츠 살 돈 남겨놔야 되는데. 여름에. 아, 일단 대왕 한번 심자. 그 전에. 술은 안 만드시나요? 아, 예, 술은 너무 사기라서 술 안 만들려고요. 자, 어, 남, 저기 가가지고 버스 정류장 가서 아직 대왕 키울 수 있죠? 자, 대왕 갑시다. 자, 그러게 여러분들 내일부터 다시 학교 가시네. 어? 일찍 재워드려야겠네. 오늘 열한 시에 방종할까요? 어때? 자, 양봉은 메이플 시럽만 필요한데 수액이랑 참나무 수지는 뭐 했어요? 아, 저거는 그냥, 어? 그냥 모아두다 보니까. <laughs> 어? 그거 사실 안 캐도 되는데. 어? 자, 여기서 대왕 좀 사줄게요. 아니요. 아, 하지마. 어? 수행평가 하세요, 빨리. 어? 자, 됐죠?
난 감. 아, 예, 감자님 들어가세요. 빠이요. 자, 아, 난감이라고? 아, <laughs> 난감하다고? 아, 오키, 오키. 어. 기농왕닷컴 가입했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자주 방문해주세요. 거기에 또 좋은 게 많습니다. 자, 나는 감. 아, 맞아요? 어, 간다고? 알겠어요. 예, 안녕히 가세요. 자, delay랑 관계 없지 않냐고요? 아, 그니까, 예, 예. 근데, 아니, 유튜브 채팅 있잖아요. 유튜브 채팅이 좀 늦게 떠서. 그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잠깐만. 자, 잡시다. 어, 들어와서 자자, 이러고. 어. <laughs> 사기. 꽤 느려서 어쩔 땐 답답. 아, 그래요. 어. 자, 요거. 아, 괜찮습니다. 예, 뭐. 헷갈릴 수도 있지. 어. 자. 예, 또 유튜브가, 어, 유튜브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이, 어, 지금은 채팅을 많이 해서. 왜냐면은 신기해서. <laughs> 신기해서 채팅을 많이 해. 근데 유튜브가 훨씬 더 클린한 것 같아. 뭐랄까, 이, 그리고 유튜브 제일 좋은 게, 아, 채팅 금치가 없잖아. <laughs> 어? 금치거 진짜 아프리카 금치거 속 터지잖아요. <laughs> 아, 진짜 창의력 대장인들, 어? 막 이러면서. 시간 거꾸로 갔어, 맞아. 어? 창의력 대장들이, 어, 온갖 비속어들을 다 막아놨기 때문에, 어? 그것도 예외도 없어. 예외 규칙이라도 갖다 놓으면은 예외 규칙이 있어야 되거든요. 당연히 필터링에는. 예를 들어서, 어, 음부가, 음부가 예를 들어서 비속어야. 어, 그러면은 처음부터는 뚫어줘야 된단 말이야. 예외 규칙으로. 예외 규칙이 하나도 없어요. 아예. 어? 그래갖고, 어, 채팅하기 너무 힘들단 말이야. 어? 자, 돼지 소리 제가 하는 줄 알았다고? 어? 자, 이거 챙겨주고. 자, 근데 유튜브는 빨리 치면 삼십 초의 delay가 있다고? 음, 근데 유튜브는 delay가 있어. 그게 좀 서로 장단점이야. 어. 자, 제작자의 귀차니즘? 아, 근데 그거는 당연히 해줘야 되는 겁니다. 어? 아, 당연히, 당연히 그 예외 규칙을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프로그래머면은? 어? 왜 그걸 안 해놨지? 그럴 거면 비속어 시스템을 왜 만들었을까? 예외 규칙도 안 만들어 놓을 거면? 자기네들이 입력하지 않더라도, 아, 그 뭐, 아니면 커스터마이징이라도 하게 해주든가. 비제이들마다 자기들이 만들 수 있게. 어? 금칙어 같은 거 다 다르잖아요. 어, 그렇게 해야지, 그거를. 예외 규칙이라도 좀 만들게 해주든지. 어, 본인들이 직접 다 입력하지 않더라도요. 너무 그걸 막아놨어. 나 그게 좀 답답해.
그 옛날에 저거, 어, 바람의 나라, 어, 막 메이플 스토리 이런 것도 금칙어 심했거든요. 제 기억에. 거의 그런, 그런 느낌이야. 말을 못하게 해놨어. 어. 본격 금칙어 피하기. 어. 괜히, 어, 이 단어가 가진 뜻은 무엇일까 하고 괜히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죠. 메이플도 이 정도 아니야? 어? 어쩔 때 보면은 <laughs> 멍청하다. 개발자가 잘못한 겁니다. 개발자가. 어, 개발 쪽에 개발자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개발을 시킨 사람이 잘못한 거야. 어, 이거는 운영하는 사람이랑은 또 관련은 없어요. 어, 이걸 만든 사람, 만들라고 시킨 사람이 잘못한 거지. 지금 저 하는 게임 장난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어? 망가 뜻 진심 모름. 만화예요, 원래는. 만화인데 십구 금 만화를 또 망가라고 하잖아. 뻘쭘이나 재수없어 같은 것도 필터링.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 왜, 왜 필터링을 해놨을까? 어? 도대체 뭐야? 어? 토끼발하고 모직이요? 아, 토끼는, 아, 오늘 뭐야? 아, 오늘 아니구나. 돼지는 버섯 몰고 오던데 토끼는 뭔가요? 토끼발 모직. 예, 맞습니다. 일본에서는 또 이제 영어로 그냥 망가는 진짜 그냥, 그냥 저거잖아요. 그냥 만화잖아. 글 열심히 썼는데 날라갔어. 자, 갈게요. 게이트 할 때 게이라 <laughs> 하트트라고? 어? 융통성이 없는 거지. 그니까 예외 규칙 생각 못하게 한 거. 아, 근데 이 채팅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근데 저는 어, 가벼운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상당히 많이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야, 별로 안 중요하니까 그냥 넘어가자. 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 어? 야, 별로 안 중요하니까 넘어가자. 뭐 이런 것까지 뭐 얼마나 불편하겠냐. 이걸로 생기는 문제가 더 크지 않냐. 아, 근데 사실 되게 중요한 거거든. 엄청 불편한 거거든. 프로그래머 입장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프로그램 공부 중인데. 아, 근데 이거는 어, 프로그래머 잘못이 아닙니다. 제가 말했잖아. 어? 프로그램 시키는 사람 잘못이라고요. <laughs> 이거는. 어? 그거를 다 하고 지원도 해주고 시간이랑 비용을 써야 되잖아. 그, 그거 한 게, 하는 게 싫은 거죠. 어? 자기네들이 그 이거를 하면서 생기는 어, 어떤 불편함, 소비자들의 불편함으로써 이렇게 발생되는 손해보다 어, 자기네들이 들이는 비용이 더 크다 이거지. 그러니까 개발을 안 한 거 아니야. 이거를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수를 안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그걸로 인한 손실이 더 크다는 거예요, 제 말은. 경영학적인 관점에서 봐도, 기업의 관점에서 봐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는. 어? 한국 프로그래머들이 외국으로 나가잖아요. 그쵸? 예.
그니까 이게, 아, 이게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야. 이게 안 됐으면은, 어, 프로그래머 계약을 연장해서라도, 어? 개발을 아니면 더 지원을 해서라도 했어야 되는 거지, 당연히. 근데 저는 글쎄 그런 것들. 근데 제가 제 주변에도 개발자가 있거든요. 근데 개발자 친구들은, 어, 저 경영학이죠. 예. 근데 개발자 친구들 보면은 되게 합리적이에요. 어, 그 되게 꼼꼼해. 그리고, 어, 이러면 안, 솔직히 금칙어 처리하다가, 어, 그 개발자들이 당연히 먼저 문제 제기를 했을 거야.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외 규칙 없으면은 문제가 많다. 어, 당연히 얘기를 했을 거야. 근데, 아, 괜찮으니까 그냥 해라. 이런 식으로 했겠지. 어? 아, 그 사람들이 그거를 신경 안 쓸 리가 없지. 어? 개발자들이 당연히 먼저 알아요. 개발자들이. 특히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큰 그림은 못 볼 수도 있어, 그 사람들이. 어, 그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런 작은 것들은 당연히 알거든. 더 잘 알지. 어? 아, 이런 말을 못 하는데요? 이런 건 어떻게 할까? 당연히 생각하지. 사소한 거 하나라도 더 보려고 테스트를 많이 해서. 아, 근데 진짜 저 장난 아니고 제가 생각 못한 것까지 다 한다니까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친구한테 야, 이런 거 좀 프로그래밍 좀 해줘라. 어? 그러면은 이런, 야, 그러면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어, 이런 예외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처리할까? 이런 거 다 물어보거든요. 어? 다 그런 경우의 수에 대해서 되게 능통합니다. 원래. 어. 항상 그 알고리즘 다루는 게 일이니까. 여기 왜 내가 안 지었지? 지으려다 말았나? 하품이 나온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개발자는 사서, 어, 그리고 정치인들이 갑질. 근데 제 생각에 여기, 어? 그, 요, 운영자가 아니, 운영자가 아니라니까? 운영자는, 어, 운영만 해. 진짜로. 이거는, 어, 윗선에서 관리해야죠, 당연히. 근데 제 생각에 뭐 하시는지 잘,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는. 그, 뭐야. 어떻게 하면은 이 서비스를 발전시키고, 어, 더 컨텐츠를 풍부하게 하고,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별로 그런 생각 안 하고, 별로 그, 요 A사는, 어, 약간 다른 거에서, 다른 거에 갖고 돈 좀 더 벌려고, 이런 거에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까 큰 그림 그리려면은 어떻게든 이제 더 많은 신입 비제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떻게 더 많은 시청자를 유입시킬까, 이런 걸 플랫폼을 그러니까 발전시킬 개발을 해야 되는데 다른 걸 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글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 느낌을 받았어. 아, 오늘 뭐야. 아, 새끼 애기는 태어났다. 자, 누구로 드릴까요? 새끼 애기 하실 분? 어? 한 명만 선착순. 자, 새끼 돼지. 새끼 애기래. 새끼 돼지. <laughs> 어? 자, 나 아키라님 그럼 합시다. 자, 예. 운영자가 웬만한 프로그래머가 많죠. 어, 근데 틀만 짜주고 밑에 것들 알아서 아라고 알아, 알아서 하라 그래서 문제. 자, 조자콜라 나오는 냉장고 왠지 갖고 싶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제일, 어? 제일 탐나는 거라니까. 이게 제 인생의 행복입니다. 이걸 위해 모든 내 인생을 헌신했어. 돈을 얼마나 썼는데, 어? 이거 여러 개 가질 수 있으면은 저 이거 오백 개로 이 조자콜라 농사하고 싶어. 이거 막 오천 개 이렇게 해서. 아, 레드카페님 어서오세요. 예? 아, 길치님, 아, 죄송해요. delay 때문에 늦었어. 어? 다음에 또 이제 넣어드릴게요. 또 이제 뭐 태어나면은. 자, 토끼 어떻게 돼? 아, 토끼 잘 있습니다. 예, 보세요. 자, 기다려봐. 제가 맨날 하루에 한 번씩 만져주고 있어요. 하트도 지금 이제, 어? 한 개 정도 될 거야. 어? 자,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면 한글로 돼. 한글로 되는 건 또 한글로 되더라고요. 야, 뭐야. 여기에 레드카페님 봐봐, 잘 있잖아. 제가 이렇게 자주 만져주고 있죠. 매일매일 만졌어요. 매일매일 하트 좋습니다. 예. 안심이 되시죠? 레드카페님. 딱 보니까 어, 잘 있구만. 어, 굶기지 않고 잘 키웠구만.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제목 위에 Prison Architect라고 되어 있지. 아, 그래요? 아, 안 바뀌었네. 죄송해요. 자, 어, 뭘요? 자, 밥 많이 주세요. 아, 예, 밥 많이 주고 있습니다. 예. 이제 바뀌었나? 지금 방제 바뀌었나? 한번 보자. 어, 바뀌었네. 예, 바뀌었죠. 예. 아까 바꿨는데 왜 안, 안 됐지? 달걀 축제 한번 할까요? 이건 뭐 뻔한데, 달걀 축제. 오늘은 달걀 축제를 다른 방향으로 또 가보자. 어? 너무 쉽잖아. 맨날 뻔한 거. 자, 달걀 축제. 이거 이송 모드 적용 안 돼요, 축제에는. 자, 달걀 축제 하자. 자, 하나, 둘, 셋, 조자. 차각. 자, 갑시다. 어디서 하지? 여기 있다. 자, 특수합의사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피에르야. 안 사, 안 사. 에이테. 어, 피에르 안 사. 자.
에이, 더러운 피에르. 응? 아, 사라고요. 피에르 안 산다니까. 어? 저놈 씹어먹어도 모자랄 놈이요. 자, 이번엔 오른쪽으로 돌아볼게요. 평소에 안 도는 오른쪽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봅시다. 자, 여기 하나. 여기로 들어가면 아마 놓칠 텐데. 망함의 지름길인데, 일로 가면. 저 조자드로이드, 어, 오작동하네. <laughs> 어? 저렇게 설계돼 있는 거니까 자대로 작동하는 거죠. 자, 아, 이쪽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 너무, 너무 힘들어. 여덟 개, 아홉 개 먹기가. 자, 일곱 개. 아, 되겠다. 되긴 된다. 아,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 쩔로? 와, 이거 너무 불편하게 해놨는데? 요거 두 개 먹으면 되죠? 자, 요거 하나. 그리고 뒤로 가서 아홉 개. 됐죠? 아홉 개 됐습니다. 아, 이쪽으로는 진짜 먹기 힘들다. 자, 묘지에 아까 봤어요. 근데 절로 가면은 계속 절로 돌아야 돼. 아, 이것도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자, 되긴 되네. 어, 근데 엄청 빡세네. 역시 저 방향으로 도는 거 아닙니다. 저쪽으로는. 저쪽 그 한 세 시, 그니까 오른쪽으로는 가면 안 돼. 무조건 아래로 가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야 돼. 무조건. 아, 천 원 받았어. 천 원 받으려고. 아, 기분 좋다. 어, 천 원이나 받았네. 신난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자, 시티즈 하겠습니다. 시티즈 오늘 나눠서 하기로 했죠? 자, 우리 귀농시 만들기 합니다. 자, 갑시다.